안전하게 얘가 밀려나갈 수 있도록 요렇게 하고 얘를 밑으로 밀으면 얘가 떨어집니다. 이렇게. 요거는 조금 이따가 같이 해드릴게요. 이렇게 됐지요? 이렇게. 아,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행운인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거 이게 육백에 천이백 사이즈라 커요. 요게 오십 장 정도 남았는데 원가에 드립니다. 아, 이게 한 장이 원래 만 칠천오백 원인데 만 삼천 얼마에 뭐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 넘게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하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사실 저희 마진 빼고 그냥 드리는 건데 대신 물량이 오십 장 정도밖에 없어요. 더는 없어요. 딱 정해진 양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앞으로 못 합니다. 저희가 너무 하고 싶은데 사이즈가 큰 걸 오다 보니까 이걸 관리가 안 되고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기존에 하셨던 분은 행운이시고요. 이거 가져가시는 행-, 분은 행운이시고, 이제는 이 큰 사이즈는 못 갖고 와요. 이게 마지막 물량입니다. 얘는 왜 큰 사이즈로 왔냐면, 어, 얘는 화장실엔 적합하지 않아요. 베라, 그 거실이나 현관이나 거실 같은 데다가 크게 시공하면 꼭 대리석 시공한 것 같잖아요. 이거 붙여놓고 이렇게 보면. 그래서 대리석 느낌에 가장 가까운데 셀프로 시공이 가능한 걸 갖고 오려고 이걸 왔었는데 이게 가져오기도 힘들 뿐더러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이게 그리고 붙일 때 압착을 뒤에 잘 하셔야 되거든요. 딱 붙일 때 얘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나옵니다. 그래서 뒤에 압착 실리콘이나 이런 걸로 잘 붙여야 되는데 요게 오십 장만 있어요. 오십 장만 있어요. 비앙코 모양으로 오십 장만 있어서 이거 할인을 해드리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이지월을 저희가 자주 얘기를 하죠. 이거는 이거랑은 또 틀려요. 얘는 어 약간 대나무 나무 성분이랑 이런 게 좀 더 많이 들어가 있고, 얘는 플라스틱 성분이 많아요. 피이 성분이. 그래서 이제 가끔씩 회원님들이 요거를 갖고, 이건 타일이잖아요. 시공할 때 어, 셀프로 하실 분은 요걸로 하시고 업자한테 하실 때는 무조건 타일로 가셔야 돼요. 금액이 비슷한데 얘는 셀프로 하는 대신에 품질이 우리가 타일같이 예쁘지가 않아요. 대신에 원룸이나 아파트 인테리어 할 때 셀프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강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계속 하고 있는 거고, 요거는 이지월은 색상이 화이트, 비앙코 화이트가 있고요. 요거 베이지, 요 이쁜 베이지색이 있고, 그 다음에 아우, 요 그레이, 이건 비치 그레이 너무 예쁩니다. 두 개 다. 색깔은 요 세 가지가 있어요. 사람마다 다 색상이 틀리니까 요게 있고, 어, 오늘은 요거 갖고 사람들이 혼선이 좀 있으셔서 가운데 구멍 내는 방법을 제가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같이 영상 찍는 길에. 이 이지월은 예를 들어서 밖에 따는 건 저번에 제가 한번 설명드렸잖아요. 이렇게 따는 거는. 근데 중간에 구멍을 내야 된다고 할 때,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이렇게 사각을 내야 된다고 할 때 그냥 샘플이니까 요 사각을 따낼 때 어떻게 따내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무조건 쇠톱, 이 쇠톱이 너무 좋고요. 이 줄톱으로 하시는 게 가장 나아요. 사각으로 하실 때는 우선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따줘야 돼요. 사각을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. 그러고 나서 요 부분을 칼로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거다 그러면 중간에요. 이렇게 중간에 뭘로 뭐 다른 걸로 해도 되고 이렇게 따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요 부분이 여기서 이 부분까지 이렇게 와야 됩니다. 이 부분까지. 여기까지. 한쪽만 예를 들을게요. 한쪽 여기 하나만 따는 것만 예를 들을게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자 이렇게 일직선으로 처음에 줄 그어서 잘 따시고, 저는 지금 시험, 시험을 하는 거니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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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고 여기까지 해드릴까요? 반대까지 하나 하나 더 해드릴까요? 자, 그럼 확실히 아실 수가 있으니까 형님 요렇게 해놓고 여기서 여기까지 칼로 따야 돼요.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는 그래야 나중에 우린 요 바깥면만 쓸 수 있으니까. 그렇게 해서 요 부분은 칼로 조금 넉넉히 한두 번이 아니고 완전히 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한 세네, 세네 번 요렇게 안전하게 얘가 밀려나갈 수 있도록 요렇게 하고 얘를 밑으로 밀으면 얘가 떨어집니다. 이렇게 요거는 조금 이따가 같이 해드릴게요. 이렇게 됐지요? 이렇게 요거까지 해드릴게요. 그럼 뭐 이게 딴 거 똑같은 거니까 한쪽으로 이쪽도, 왜냐면 중간에 사각을 못 따셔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뭐 하다 보니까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덜 따, 이거 여기가 좀 따기 쉽게, 이게 안 따질 땐 여기가 한 번 더 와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저희는 이걸 밑으로 따내는 게 일인 거니까 이렇게 따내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사각이 이렇게 따졌잖아요. 이 밑에도 마찬가지로, 밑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그어놓고 쭉 따면 되니까, 여기 이렇게 해서 중간에서 해서 잠깐 요 코너까지만 타고 요 코너까지 밀고 요 코너까지 밀고 그 다음에 칼로 민 다음에 딱 따내면 되니까 요런 형태로 사각을 따내면 돼요. 가로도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여기는 칼로, 여기는 칼로 쭉 한 다음에 따내면 요렇게 딱 떨어집니다. 그래서 중간에 홈 팔 때는 이렇게 파시면 돼요.
그래서 참고로 라스트로 조금 더 얘기해주면 이지월은 있잖아요. 이지월은 셀프로 할 때 가치가 있는 거예요, 형님. 이 이지월, 이 타일을, 이거 이지월을 갖다가 어, 시공업자한테 맡기거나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지월의 가치는 별로 없어요. 그럴 때는 타일 시공하는 게 훨씬 값어치가 더 좋습니다. 가격은 타일이 훨씬 싸거든요. 대신에 시공비가 비싸서 그런 거고, 이건 집에나 현관 인테리어나 아니면 베란다나 이런 데 조금 우리 집에서 내가 셀프로 바꾸고 싶은 데 있잖아요. 그런데 하면 너무 좋아서 저희가 이 이지월 타일을 계속 더 개발해 나가고 있는 거거든요. 화장실을 리모델링 덧방할 때도 좋고, 그리고 얘는 특히 덧방 자재가 너무 좋아요. 기존에 있는 타일을 철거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는 거에서 덧방할 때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라스트로 이거 오십 장이에요. 남은 오십 장만큼만큼만, 야, 이 큰 사이즈로 가지고 너무 힘들어요. 이게. 이게 작은 거는 갖고 오기 쉬운데 크니까 갖고 오기도 힘들고 이게 계속 있으면 조금 변형도 오고, 그래서 지금 오십 장 가져가시는 분은 가격도 할인했는데다가 행운입니다. 조금. 그렇게 해서 원가에 그냥 오십 장 정도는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가져가셔도 됩니다. 오늘 그래서 오늘 벽에 붙이는 자재 있잖아. 이건 벽에 바닥에 하는 게 아니에요. 벽에 붙이는 자재 위주로 영상을 조금 찍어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에 나오는 것도 붙이고 돌도 붙이고 다 붙이는 거죠. 이게 돌, 어, 아덱스에서 나오는 쉘터 글루인데요. 요거 백 개도 원가에 정말 할인해서 드립니다. 백 개 한정이에요. 많이 넣고, 얘는 이 글루 건, 요는 건으로 써야 되거든요. 그렇게 해서 백 개를 하니까 돌 붙이고 나무 붙이고, 어, 영상에 나오는 이지월도 붙이고 다 붙일 수 있는 건데, 요거 백 개 한정해서 어, 회원님들 좀 필요하신 분 구매해 가시면 되고요. 대신에 사, 오 개월 안에 쓰셔야 돼요. 그래서 요거, 어, 쉘터 글루라고 요거 요 아덱스 거 요거 백 개 한정한다는 소식도 같이 전해드립니다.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십시오.